예배가 나를 가까이 부르시네. 주님께서 초대하신 즐거운 예배. 주님께 나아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손을 잡고
우리 아이들 모두가 두근두근 들썩들썩 매일매일 그 모든 세 가지의 세포를 또 깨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축복의 통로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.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든 방해하는 그런 가정이 있는 친구들도 있어요. 하나님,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그 가정에 뿌려주셔서 어린 영혼입니다. 환경과 모든 상황이 열악한 가운데서도 끝까지 인내하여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한 예배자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. 그리고 그 가정 어려운 환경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그 아이에게 공급해 주세요. 그것이 나라고 고백하는 친구가 있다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아멘하고 승리하여서 지금보다 더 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, 그리하여서 하나님, 나도 이랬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그 한 사람이 되었어요. 훗날에 꼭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하나님 소원합니다. 하나님.